논문 표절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하루 이틀 된 것도 아니고 이미 오래전부터 이렇게 계속돼 온 이야기입니다. 그것도 항상 서울대가 이 논문 표절의 그 대표적인 어, 그런 집단이다. 이렇게 어, 뭐 이제는 자리매김을 아예 해버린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어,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 위원장, 우리나라에서 톱이죠. 이런 거를 했던 윤성로 교수 연구팀, 여기에서 표절 논문을 국제학술대회에 냈다. 그런데 또 거기에 어, 과기부 장관 아들이 들어있고 또 그 같은 그 교수로서 같은 학부에 있었던 사람이 이 논문 표절 당시에 그게 과기부 장관이다. 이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미 일은 터졌고, 이게 보니까 서울대에서는 어, 엄청난 어떤 그 돈이 걸려 있는 문제가 맞는 것 같죠. 이 에이아이 연구팀 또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 컴퓨터 공학 또 어, 전기 전자공학 해서 이제 이게 각광받는 분야인데, 벌써 지난 오 년 동안 정권과 이런 산업이 서로 그 맞물려 있었죠. 그리고 거기에 각 대학까지, 대학에서 무슨 산학 연구를 같이 한다든지 하는 학교 안에 가보면 어떤 데는 공장도 있고 이렇지 않습니까? 그게 연결돼 있는 겁니다. 서울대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되면서 어, 여기에서 말하자면 자기네 상품을 정부의 그 이름으로 팔고 싶다. 뭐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대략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짝 들러붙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표절 논문이 발각이 된 것이죠.
그러니 서둘러서 이거를 어, 조사하겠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서울대는 지금까지 큼직큼직한 이런 일들, 또 뭐 표절을 했다 하는 사람이 한 명이 나오면 그 사람 한 명의 어, 그 연구윤리에 문제가 있는 거냐? 그게 아니죠. 사실은 아주 무더기로 똑같은 짓을 했는데 그 이름이 딱 걸린 한 사람만 가지고 이게 어, 과연 책임을 물을 수 있느냐 하고 회의를 하겠다. 그런데 회의해가지고 학위를 취소한다든지 파면시킨다든지 한 적이 없습니다. 힘 있는 사람 중에 누가 그렇게 됐습니까? 아, 물론 이름 없는 대학원생들, 또 뭐 전국의 다른 대학에 있다가 이 과정에 들어온 사람들, 본교생이 아닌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처벌을 받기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그 유명한 황우석 사태, 이거는 우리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이런 솜씨 좋은 사람을 봐줘야 된다, 이거하고는 다른 문제입니다. 그런데 황우석 그 이후에 또다시 복귀했죠. 그것도 그렇고 뭐 지금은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껄끄러워할지 모르겠지만 안철수 씨 아주 대단했습니다. 대선 때. 그 논문 문제, 그 다음에 조국, 조국 씨 논문 문제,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정말 국가의 어떤 어, 뭐 이게 우리의 미래 먹거리하고 연결되는, 그리고 국가의 국운이 걸린 거다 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강조하는 그 아주 밑바닥부터 지금 이렇게 썩었다, 이런 게 나온 겁니다. 실은 윤석열 대통령의 논문도 뭐 자취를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뭐 그것은 인문계 쪽 논문이고 석사 논문이고 언젠가는 밖으로 나오겠죠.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러니 이제 서울대에서 조사를 해서 제일 저자에게 책임을 묻겠다. 본교 출신이 아닌 그런 대학원생에게 책임을 묻고 이 엄청난 이들이 정부에서 하는 일에는 얼마나 관여가 돼 있고 정부 지원금은 얼마나 들어오고 하는 것들을 다 저 한 녀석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몰고 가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뭐 대학원생 하나는 처벌을 하겠죠. 일이 워낙 크니까. 그런데 이제 이와 관련해서 어, 서울대 이공계 대학원생들이 이제 의견을 내놨다 하면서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이제 말이 참 묘한 것이 어, 서울대 에이아이 대학원생이라고 하면서 아, 이런 그 논문 표절 이런 거는 예견된 일이었다. 어, 윤성로 교수 연구실에 그 지금 그 밑에 연구자들이 사십 명 정도가 들어가 있는데 교수가 직접 봐주지도 못한다고 한다. 그리고 프로젝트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이거 교수가 제대로 관리할 수 없었다. 그러니까 이제 관리 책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교수가 논문에 자기 이름을 올리는 것은 모든 책임을 같이 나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사십 명이 있기 때문에 이걸 못한다. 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에이아이 이 연구를 하는 또 다른 사람은 이 에이아이 학계의 구조적인 특성, 그러니까 빨리 결과물을 내놔라 이렇게 재촉을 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논문 표절 이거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이런 그 아주 부도덕한, 어, 해명 내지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교신저자로, 어, 이름을 올린 교수가 논문을 확인하지 않은 것은 잘못이었지만 학생들을, 어, 한 명 한 명 관리하기에 이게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 문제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그 문제는 서울대에 있는 것이죠.
이 교수가 잘못하지 않았다. 교수는 구조적인 결함 때문에 그런 그 지금 희생양이 되고 있다. 그렇게 된다면 그렇게 책임감 없고 관리 능력 없는 사람이 그런 일을 했다는 데 대해서는 당연히 책임을 물어야 할 것이고, 이렇게 다들 나서서 구조가 나쁘다, 그러니 서울대가 나쁘다고 하는 것이죠. 서울대가 나쁘다고 하면 거기 있는 교수라든지 뭐 장관 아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한테 책임을 묻는 것은 아주 가벼워질 것이라는 기대를 하는지 모르겠고, 또 설령 교수가 나쁘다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나온다 하더라도 서울대의 이 공동 책임을 묻지 않는다면 그것은 지금 윤석노 교수가 가지고 있는 정부로부터 따고 지원금을 받고 있고 하는 이런 것을 넘겨받고자 하는 경쟁자에 불과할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서울대는 그 전에는 우리나라의 인재를, 가장 우수한 인재를 키워내는 곳으로 하자. 이래서 국립서울대였고 세금으로 운영을 해왔습니다. 이제는 법인이 되기는 했지만 역시 우리나라에서는 서울대를 많이 지원하고 제일로 지원을 하고 키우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대학이라고 하는 곳이 연구 진실성이 이렇게 바닥이다라고 한다면 서울대 마크를 가지고 거기에 매달려서 국민의 세금을 빨아먹는 철밥통에 지나지 않는다. 더구나 밖에 나가서 인정을 못 받고도 국내에서는 그럭저럭 그 자리를, 남보다는 서울대를, 이런 그 쉽게 바뀌지 않는 인식에 기대서 계속 이렇게 어, 기생하고 있는 그런 기관이 되고 만다. 지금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그 행정각부라든지 이렇게 인선을 하면서 보면은 서울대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국민들은 거기에 대해서 별 이의 제기를 하지 않았죠.
그래도 서울대가 좀 낫겠지. 그런데 다들 어땠습니까? 지금 고집을 부리면서 임명을 한 사람들도 도저히 공무원도 그렇고 어디 단 두 사람을 위한 자기 거 챙기기는 잘들 하는데 단 두 사람을 위한 공정성도 지니지 않은 자들이 대부분이다. 아주 실망스러운 그런 입증을 하는 인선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 서울대 이 논문 표절 벌써 여러 번 반복이 되는데 연구진실성위원회라는 걸 열어가지고 요리 빠지고 조리 빠지고 하면서 이 당사자들이 무죄라고 하면 우리 서울대도 수치를 던다. 이런, 이런 식의 판단을 하고 있어서 그대들이 학자인가, 서울대가 학교인가, 지금 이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서울대의 구조적인 문제를 서울대 인공지능 그 대학원생들이 나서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언론 보도를 할 정도라고 한다면은 그 구조적인 문제는 심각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황우석 사태 이후로 지금까지 보면은 벌써 수십 년입니다. 그동안 이래서는 안 된다. 그가 설령 대통령이고 아니면 총리고 이런 사람이라 하더라도 연구에 있어서만큼은 연구의 기본을 지켜왔어야 하는 것이죠. 권력에 아부하고 그리고 대학이 거짓말을 하고 지금 이야기한 몇몇 그 거물급 정치인들의 논문 표절 문제, 거기에 대해서는 리마연도 지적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이거는 이 학계에서 퇴출시켜야 된다. 그의 연구 업적은 모조리 다 소거해야 한다. 이런 판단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서울대 연구진실성위원회에서는 아주 실망스러운, 지금 있는 것이 그에게 더 이득이 되지 않으면 된다는 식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제 더는 안 되겠다.
서울대가 썩어 빠진 것이 이 시대 이 나라의 국민들이 그 연구자들이 썩었기 때문이다 하는 사회적 책임을 꺼내들지 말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연구 윤리가 계속 추락을 해왔고 그 방향을 돌이켜 세우지 못했고 자신들의 저 부패 덩어리를 지금도 껴안고 있는 게 서울대다. 이제 조직 해체가 답이다, 이렇게 봅니다. 서울대 폐지하는 것이 길입니다.